아닌데.
아유, 아, 네.
근데 네.
아빠가 안 좋아하니까.
아, 아버지 안 좋아하시면 어떡해. 아, 맞다. 아, 맞다. 아버지. 네.
아버지, 아, 아니, 아빠 했다고?
와 계시. 네. 넘어가도록 할게요. 네.
자, 우리 이주헌.
주헌 씨.
얘가 너무 세게 했어.
멋있지?
나는 근데 이런 걸 잘.
우리도 멋지게 뭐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등에?
아니야.
아니, 너무 멋있어.
그럼 나는 귀여운 걸로 해야지. 몬베베야, 몬베베야. 누가 이렇게 내 심장을 아프게 했어? 나는 몬베베가 너무너무 좋아.
좋습니다. 첫 번째 상이었고요. 근데 나 이거 두 번째 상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, 멤버 전원이 꽁냥꽁냥 해서 머리탑을 쌓아주기.
아이고, 아이고,
얼굴탑?
아이고.
아, 저렇게.
이거는 뭐
옆으로요? 세로죠.
오케이, 해볼까요?
아, 제일 편한 거 해야지.
안고.
그 정도 아니야.
하나, 둘, 셋. 아, 힘들어, 힘들어.
오케이, 오케이.
미끄러져. 다리가 좀 미끄러져서.
이거는 앞에서만 봐야겠다.
자. 네.
옆은 좀 그렇다.
아, 옆은 좀 그렇겠네. 오케이.
네?
자, 두 번째 스페셜 상도 수여를 했고요. 세 번째.
네.